Where are you going, my son?
Oh, we're going In-N-Out. I'm gonna buy.
창성이 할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 인앤아웃 먹고 한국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인사 한번 하세요.
얼반처치 멤버들 열심히 헌신하세요. 제가 돌아가셔도 여러분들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우리 아버지 존함이 박광자 제자신데 저희 가족은 별명으로 박황제라고 부릅니다. 아빠는 맥도날드가 더 좋아, 인앤아웃이 더 좋아요?
맥도날드 추억이지. 우리 막내딸 혜은이 5살 때.
이분이 혜은이에요.
Hi.
Hi, 혜은.
Hi.
아, 거기에서 혜은이를 놀아줬어요?
맥도날드 걸어.
맥도날드 놀이터에서?
지 혼자 심심하니까 데리고 왔어.
아빠 노릇 잘하셨네. 나한테는 그렇게 해준 적 없잖아. 아들한테는. 아들하고는 놀아준 적 있어요? 뭐 농구를 해주거나 축구를 해주거나.
너나 대정이를 위해서는 맥도날드 사먹이라 노량진까지 데리고 가고, 어?
그제? 네.
가서 사오고 그랬잖아.
그거 자식들 먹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빠 드시고 싶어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 솔직히?
나도 먹고 니들도 먹이고.
잭인더 박스는 그 last name이 박이잖아요. 박. 잭인더 박. 그래서 좋아하신다는. 인앤아웃이 좋아요? 아니면은 잭인더 박이 좋아요?
이런 맛이지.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래서 좋은 거지. 복음을 전하는 기업이니까.
만약에 잭인더 박도 예수님 믿는 사람이 CEO면은 어떡할 거야?
그것도 좋아해야지.
그러면은 인앤아웃은 부동의 1위 햄버거네요.
그래.
자, 저희들은 지금 맛있는 인앤아웃 햄버거를 먹으러 가고 최후의 만찬이네요. 최후의 만찬 후에 저희들을 이제 아버지 공항에 모셔다 드려야 됩니다. What a hamburger In-N-Out. 네, 지금 인앤아웃 그 inside인데 보시다시피 사람들이 없어요. 여전히 드라이브 스루는 코로나 가운데서도 정말 축복받은 기업이죠. 우리 창성이가 사주는 맛있는 햄버거 먹어야죠. You're rich, man. <laughs> 우리 아버지 찾으러 가야 돼. 우리 아버지가 지금 자리 맡으러 오신 것 같은데 어디 계시나?
애들 추울 텐데 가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투고를 해서 집으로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49년생 소띠신데 우리 가족은 맨날 우리 아버지 놀리지. <laughs> 소 같다고. 원래 소가 느릿느릿하지만 힘은 장사잖아요. 우리 아버지에게는 또 우리 엄마, 우리 소금복 여사가 필요하죠. 예. 소를 결의해주는, 방향을 잡아주는, 가자라고 하는 그 사람이 있으면 소 같은 분들은 힘을 내기 마련입니다. 아들한테 서운한 거 없었어?
서운한 건 있었지.
어떤 점이 서운했어요?
아빠가 중요한 사역을 하러 가는데 시간을 안 지키네, 뭐 어쩌네 하고.
아니 근데 나도 사역이 있고 아버지, 에? 그리고 또 마지막 저녁이라고, 전날 저녁이라고 우리 혜은이가 맛있는 밥을 한다 기다린다고 했는데 아버지 연락도 없이 갑자기 전화번호 없으시잖아요. 연락 없이 2시간을 기다리게 하니까 내가 또 뿔이 난 거지. 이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스무스하고 좀 우리 아버지가 귀엽게 느껴지더라고 나한테. 그래서 이거 내가 많이 성화됐나 보다 했는데 다시 한번 느꼈어요. 어제 트러블 이후로 아직 나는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다.
할아버지를 닮았어요.
뭘 할아버지 닮아, 아들 아빠인 나를 닮아.
착한다 또.
저한테 뿔이 나셔가지고 나 보는 앞에서 창성이한테 100불을 주시고 제 와이프한테 무려 300불을 주셨어요. 제가 보면 그 300불 중에 반은 내 거 같은데 좀 서운했어. 사실 300불로 안 돼. 좀 더 주셔야 돼요. 응?
너한테 줄 거야 오늘 가면서.
<laughs> 이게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집에 가서 먹을까?
햄버거를 트렁크에 싣고 갑니다. In-N-Out, what a hamburger. 이쁘죠? 내 막내 동생. 얘가 저랑 13살. 완전 오빠 빼닮았죠? 완벽하고 계산주의적이고 이기적이고.
What are you talking about? I'm better.
진짜. 뭐야? 싱글이야?
두 주간 잘 쉬다가 또 다시 돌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때요? 맛있으세요?
Yeah, no,
소원 성취?
맛있어.
우리 여러분들 LA 오시면은 꼭 저희 집에 오세요. 우리 같이 인앤아웃 먹읍시다. 알았죠? 제가 꼭 사드릴게요. 오셔야 돼요. 아이고 뭐야.
할아버지 맛있어요?
맛있어요.
친구들이랑 가면
별거 없어.
다음번에는 아빠 집에 남기고 엄마가 오세요. 이 코가 사실은 우리 엄마로부터 물려받은 우리 어머니 성함이 서금자 복자예요. 축복이 똑똑똑 흘러지죠. 네, 우리 엄마가 연상이세요. 우리 엄마한테 누나라고 하세요. 아빠 이제부터 황제 대접 해줬잖아요, 목사님으로. 근데 이제 은퇴하셨으니까는 이제는 누나라고 하세요.
맞아. 이제부터는 누나라고 해.
금복 누나라고. 네, 우리
금복이 누나 이러고 하고.
금복이 누나가 어딨어?
딱 거기까지 잘라.
뭐야?
금복이 누나, 금복이 누나, 금복이 누나.
한마디 하세요, 금복 누나한테.
나이가 어려도 남편은 남편이고.
와, 이런 거 이거 PD 수첩에 나가면 큰일 나는데.
와.
한마디 하세요. 영상 편지. 우리 군복 누나한테 그동안 하지 못했던 사랑 이야기.
금복씨 가난한 전도사 만나가지고 42년 동안 고생했네요. 그러나 당신의 눈물과 기도로 결실해서 아들은 목사가 되고, 응? 딸들 또 좋은 가정들 이루고 좋은 며느리 와서 창성이도 낳고 고맙구만. 당신은 성공했네. 고마워요.
누나라고 하라니까 누나.
응?
누나.
당신 아니고 누나.
이제는 은퇴했으니까 행복하게 살자고. 앞으로 90살까지 살아요.
아멘.
나는 88세까지 살고
<laughs>
같이 천국에 가자고. <laughs> Thank you.
바이 누나.
<laughs> 무사고 없이 항상 천군 천사로 보호하셔서 피해 잘 먹고 소화 잘 시키고 무럭무럭 자라서 건강하게 하여 주옵시고.
아멘. 아야.
찍어줘.
나 지금 가는 거야.
괜찮아요?
그럼.
건강 괜찮냐고?
아이고, 걱정 말아요. 88세까지 살 거니까.
맨날 그냥 햄버거나 먹고 맨날 그냥 월남국수나 먹고, 어?
마지막으로 뭐. 마지막으로 먹는 거야.
잘 모시러 갈 테니까.
오케이, 고마워.
아이고, 평생을 배웅하고 평생을 모시러 가고 대단한 아주 황제구만. 대단한 황제요. 우리 박용수 목사도 수고 많았다. 여영이라 혜은이도 수고 많았고.
네, 공항에 왔어요. 후회와 기대가 섞이는 곳이죠. 보고 싶은 사람이 올 때는 설레이고 좋다가 또 사람들이 떠나면은 우는 곳? 더 잘해줄 걸 하면서 후회하는 곳이죠. 이제 우리 아버지 가시는데, 이번엔 진짜 더 잘해주고 싶었는데 또 안 돼.
누가 막 여권 보여달라고 하면 막 그냥 막 주지 마.
아빠 걱정하는 막내 혜은이.
공항에서는 걱정하지 마.
그냥 I don't know, I don't know 해.
I don't know, I don't know만 하래. <laughs>
사랑해요. 또 만나요. 공부 잘하고. 그래서 감사해. 아, 고마워. 고마웠어요.
아이고.
고마웠어. 감사해요. 고마워요. 신실한 종이 돼. 충성된 종.
한국 가서도 Q&A 참여하세요.
오케이.
알았지?
알았어.
편히 가시고. 아무튼 고마워요, 아빠. 이 철없는 목사 아들, 부모님 앞에서는 영원히 철이 들지가 않아. 우리 아버지, 이번에도 너무 감사했고 아버지가 계셔서 제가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나 저나 표현에 서툴러서 마음만큼 사랑을 표현하지 못하는 거 알고 있어요. 아버지보다도 제가 더 표현하고 사랑을 해드렸어야 되는데 또 죄송하고, 우리 다음번에 오셨을 때는 더 효도할게요. 사랑합니다. 우리 아빠가 용돈을 놓고 갔을까?